자, 계속 봉돌 들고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 바닥 확인하면서 중간중간 왔죠. 이렇게 얄짤 없어. 그냥 봉돌 들고 있으면 발 하나 딱 올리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오, 쌍거리에요, 쌍거리 심지어. 이렇게. 자, 아유야, 빠졌어. 씨. 가비 같은데. 아. 자, 이번에도 봉돌을 살짝 띄워서 이렇게 로드의 힘새를 확인하고 있어요. 꿀렁꿀렁 하면서 이렇게 한 번씩 바닥을 확인해 줘야 되지. 자, 히트. 바닥 찍고. 자, 히트. <laughs> 아씨, 겁나 힘들게 올렸는데. 바닥에 내려서 이렇게 콩콩콩. 히트. 자, 히트. 이게 수심만 얕았으면 아주 좋은 포인트인데, 뭐 그래도. 자, 히트. 자, 직결이 붙었어요, 이번에. 자, 바닥 찍고 살짝 들어오면 이렇게 와요, 입질이. 봉돌 들고 잡았어요, 봉돌 들고. 자, 스피드, 스피드. 아, 빠졌어요. 자, 바닥 찍고. 자, 히트. 또 붙었어. 바닥만 찍으면 붙어 그냥. 자, 충남권 조황 살아나고 있네요. 자, 느나 포인트. 이렇게 느나 포인트일 때 집중해서 잡아야 돼. 자, 어이, 갑오징어네, 갑오징어. 한 마리 잡았어. 아, 올라왔어요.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양파오 쭈꾸미낚시 직결, 직결해보네, 직결. 자, 몇 마리 잡았으니까 소스 넣어줘야지, 소스. 자, 챔질은 무뽑기 건법으로, 랜딩은 신속하게. 짜잔. 자, 사이즈 좋은 쭈꾸미네. 자, 이게 바닥에 거칠 때는 봉돌을 살짝 들고 있으면 명쾌하게 입질을 받을 수가 있어요. 명쾌하게 이렇게 살짝 들고, 아주 예민한 입질을 받고 싶으신 분들 봉돌을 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맞죠? 자, 봉돌을 딱 들고 있으니까 딱 찼을 때 바로 입질이 전달돼요. 자, 같은 방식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자, 그래 지금 직결. 자, 히트했어요. 자, 이번에도 봉돌을 살짝 들어서 썼더니 주꾸미가 싹 끌고 갔어요. 살살 이렇게. 자, 봉돌 또 들어볼게요. 살짝. 자, 아우, 쑥 들어갔는데 봤죠? 쑥 들어가는 거. 쑥 들어갔는데, 아, 이 후킹이 안 되네. 왔죠? 아, 쭈꾸미가 밀당을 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한 번씩 바닥을 확인해 줘야 돼요. 이게 얼마큼 떨어졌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바닥 확인하고 뛰어서 왔죠? 왔다. 바닥 한번 확인해 보고 살짝 띄워주고, 이 가지줄이 있기 때문에 살짝 띄워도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좋아. 이렇게 바로바로 감도가 전달이 되기 때문에. 자, 왔죠? 살짝 들고 있으니까 묵직한 손맛이 바로 전달됐어요. 자, 사이즈도 좋은 것 같습니다. 좋아, 좋아. 진짜 이거 한번 해보세요. 봉돌 살짝 띄우고 한번 운영해 보세요. 오, 갑오징어 사이즈 괜찮네. 갑오징어 왔어요. 갑오징어. 자, 갑이. 자, 살짝 들고. 아까는 그냥 바닥만 붙어도 느나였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액션을 안 해도 됐는데 지금 입질이 좀 잠잠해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지금 쭈꾸미 찾고 있어요. 쭈꾸미 찾아가줘야지. 찾아가주는 서비스. 좌우로 권법 왔죠? 좌우로 권법. 자, 오늘 핵심 포인트는 좌우로 권법, 봉돌 띄우기. 자, 쭈꾸미. 자, 좌우로 권법, 봉돌 띄우고 좌우로 권법. 왔죠? 꿀렁꿀렁 하는 거 봤죠? 여러분들 봉돌을 띄워주세요.
이렇게 왔어요. 자, 확실히 살짝 띄우니까 예민한 입질도 파악이 가능합니다. 지금 작은 사이즈 같은데 입질이 확실히 더 느껴요. 자, 요만한 것도 입질 느낄 수 있어. 요만한 것도. 그죠? 왔죠? 자, 이번에도 역시 살짝 띄웠어요. 아무래도 봉돌이 다 있으면 쭈꾸미가 살짝 붙었다 떨어졌을 때 입질을 느끼기 힘든데, 이렇게 살짝 들고 있으면 잠깐만 붙어도 이렇게 입질이 딱 전달이 되기 때문에 쭈꾸미 마리수 올리는데 확실히 도움이 돼요, 여러분들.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번 해보세요. 쑥 들어간 거 봤나요? 쑥 들어간 거 로드 끝에가 계속해서 지금 같은 방법으로 잡아내고 있어요. 델리리그 사용하고 있고, dimple 봉돌로 살짝 띄워서 감도를 아주 그냥 예민한 입질도 파악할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딱 걸렸죠. 훅에. 왔죠. 왔죠. 자, 아까 말씀드린 좌우로 건법. 아유, 왔었는데 타이밍을 놓쳤어요. 왔는데 헛챔질. 왔죠. 왔죠. 아유, 떨어졌어. 왔죠. 아하. 왔어요. 꾹꾹. 자, 남들이 못 잡는 입질도 파악해서 잡아내야지 좋아요. 어우, 갑오징어 사이즈 좋습니다. 갑오징어 사이즈. 준식아 괜찮지? 요 정도 백합하면.
어, 나이스.
자, 갑오징어. 자, 꾹꾹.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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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바닥은 꼭 한 번씩 확인해야 돼요. 좌우로 건법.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왔죠? 아따, 이 새끼. 운 좋았어.
자, 운이 좋았지만 다시 걸렸죠. 그래도 좌우로 건법이 통했습니다. 어우, 배 엄청 크고 지나가네. 자, 어우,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 살살살 끊어뒀더니 이렇게 쭈꾸미가 올라왔습니다. 자, 계속 봉투 들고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 바닥 확인하면서 중간중간. 아유, 아유, 아유. 왔죠. 이렇게 얄짤 없어. 그냥 봉투 들고 있으면 발 하나 딱 올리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아, 비가 오는데 또 쭈꾸미가 올라오니까 또 낚시를 안 할 수는 없고. 오, 쌍거리에요, 쌍거리. 심지어 이렇게. 자, 쌍거리 하나, 둘. 아주 옆에 아무도 없으니까 낚시가 너무 잘 돼. 막 쌍거리도 올라오고 막 가비도 올라오고 난리도 아니야.